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서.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서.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서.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께 절합니다. 삼월 십사일 아침 독송 시작합니다. 아나따 라카나 수땅 무아상경. 예강 사마양 바가와 바라나시양 위허러띠 이십바따네 미가다예 따트라코 바가와 판처와끼에 비쿠 아만테시 비카오띠 바단테 띠테 비쿠 바가와또 빠짜소승 바가와에 따다오죠. 한때 세존은 바라나시에서 이십바따나의 사슴공원에 머물렀다. 거기서 세존은 비구들이여 라고 함께하는 다섯 비구를 불렀다. 대덕이시여 라고 그 비구들은 세존에게 대답했다. 세존은 이렇게 말했다. 루빵 비카웨 아나따 루판자 히당 비카웨 아따 아바위사 나이당 루빵 아바다야 상와테야 라페 다저 루페 에왕메 루팡 호두 에왕메 루팡 마아호시티 야스마자 코비카웨 루팡 아나따 따스마 루팡 아바다야 상와따띠 나저 라파티 루페 에왕메 루팡 호두 에왕메 루팡 마아호시티. 비구들이여, 색은 무아다. 비구들이여, 참으로 이 색이 아라면 이 색은 결점으로 이끌리지 않아야 하고 색에 대해 나의 색은 이런 상태로 있어라, 나의 색은 이런 상태가 되지 말아라 라는 권한이 있어야 한다. 그러나 비구들이여, 색은 무아이기 때문에 색은 결점으로 이끌리고 색에 대해 나의 색은 이런 상태로 있어라, 나의 색은 이런 상태가 되지 말아라 라는 권한이 없다.
웨다나 아나따 웨다나 저 히당 비카웨 아따 아바위사 나이당 웨다나 아바다야 상와떼야 라베타 저 웨다나여 에왕메 웨다나 호뚜 에왕메 웨다나 마 아호시띠 야스마 자코 비카웨 웨다나 아나따 따스마 웨다나 아바다야 상와따띠 나쩌 라빠띠 웨다나야 에왕메 웨다나 호뚜 에왕메 웨다나 마 아호시띠. 수는 무하다. 비구들이여, 참으로 이 수가 아라면 이 수는 결점으로 이끌리지 않아야 하고 수에 대해 나의 수는 이런 상태로 있어라, 나의 수는 이런 상태가 되지 말아라 라는 권한이 있어야 한다. 그러나 비구들이여, 수는 무아이기 때문에 수는 결점으로 이끌리고 수에 대해 나의 수는 이런 상태로 있어라, 나의 수는 이런 상태가 되지 말아라 라는 권한이 없다. 산야 아나따 산야 저 히당 비카웨 아따 아바위사나 이당 산야 아바다야 상와떼야 라베타 저 산야야 에왕메 산야 호뚜 에왕메 산야마 아호시띠 야스마 저 코비카웨 산야 아나따 따스마 산야 아바다야 상와따띠 나쩌 라빠띠 산야야 에왕메 산야 호뚜 에왕메 산야마 아호시띠. 상은 무하다. 비구들이여, 참으로 이 상이 아라면 이 상은 결점으로 이끌리지 않아야 하고 상에 대해 나의 상은 이런 상태로 있어라, 나의 상은 이런 상태가 되지 말아라 라는 권한이 있어야 한다. 그러나 비구들이여, 상은 무아이기 때문에 상은 결점으로 이끌리고 상에 대해 나의 상은 이런 상태로 있어라, 나의 상은 이런 상태가 되지 말아라 라는 권한이 없다. 상카라 아나따 상카라 저 히당 비카웨 아따 아바위상수 나이당 상카라 아바다야 상와떼용 라베타 저 상카레수 에왕메 상카라 혼뚜 에왕메 상카라마 아헤순띠 야스마 자 코비카웨 상카라 아나따 따스마 상카라 아바다야 상와딴띠 나쩌 라파띠 상카레수 에왕메 상카라 혼뚜 에왕메 상카라마 아헤순띠.
행들은 무아다. 비구들이여, 참으로 이 행들이 아라면 이 행들은 결점으로 이끌리지 않아야 하고 행들에 대해 나의 행들은 이런 상태로 있어라, 나의 행들은 이런 상태가 되지 말아라 라는 권한이 있어야 한다. 그러나 비구들이여, 행들은 무아이기 때문에 행들은 결점으로 이끌리고 행들에 대해 나의 행들은 이런 상태로 있어라, 나의 행들은 이런 상태가 되지 말아라 라는 권한이 없다. විඤ්ඤාණං අනත්තා විඤ්ඤාණං ච හිදං භික්ඛවේ අත්තා අභවිස්සා න ඉදං විඤ්ඤාණං ආබාධාය සංවත්තේය. රප්පේතා ච විඤ්ඤානේ ඒවං මේ විඤ්ඤාණං හෝතු ඒවං මේ විඤ්ඤාණං මා අහෝසිති.
정확히 듣지 못했습니다. 다시 들어주세요.
යස්මා ච ඛෝ භික්ඛවේ විඤ්ඤාණං අනත්තා තස්මා විඤ්ඤාණං ආබාධාය සංවත්තති. නච්ච රප්පති විඤ්ඤානේ ඒවං මේ විඤ්ඤාණං හෝතු ඒවං මේ විඤ්ඤාණං මා අහෝසිති. 식은 무아다. 비구들이여, 참으로 이 식이 아라면 이 식은 결점으로 이끌리지 않아야 하고 식에 대해 나의 식은 이런 상태로 있어라, 나의 식은 이런 상태가 되지 말아라 라는 권한이 있어야 한다. 그러나 비구들이여, 식은 무아이기 때문에 식은 결점으로 이끌리고 식에 대해 나의 식은 이런 상태로 있어라, 나의 식은 이런 상태가 되지 말아라 라는 권한이 없다. 땅킹 만야따 비카웨 루팡 니짱와 아니짱와 띠 아니짱 반대 양파나 니짱 두캉와 땅 수캉와 띠 두캉 반대 양파나 니짱 두캉 위파리나마 담망 깔랑 누땅 사마누 파시뚱 에땅 마마 에소 하마스미 에소메 아따띠 노해땅 반대. 비구들이여, 어떻게 생각하는가? 색은 상한가 무상한가? 무상합니다, 대덕이시여. 그러면 무상한 것은 고인가 락인가? 고입니다, 대덕이시여. 그렇다면 무상하고 고고 변하는 것을 이것은 나의 것이다, 이것은 나다, 이것은 나의 아다라고 관찰하는 것이 타당한가? 아닙니다, 대덕이시여. 웨다나 니짜와 아니짜와 띠 아니짜 반대 양빠나 니짱 두캉와 땅 수캉와 띠 두캉 반대 양빠나 니짱 두캉 윗발이나마 담망 깔랑 누땅 사마누 파시똥 에땅 마마 에소 하마스미 에소메 아따띠 노해땅 반대.
수는 상한가 무상한가? 무상합니다. 대덕이시여. 그러면 무상한 것은 고인가 락인가? 고입니다. 대덕이시여. 그렇다면 무상하고 고고 변하는 것을 이것은 나의 것이다, 이것은 나다, 이것은 나의 아다라고 관찰하는 것이 타당한가? 아닙니다. 대덕이시여. 산니야 니짜와 아니짜와띠 아니짜 반대 양빠나 니짱 두캉와 땅 수캉와띠 두캉 반대 양빠나 니짱 두캉 위파리나마 담망 깔랑 누땅 사마누 파시똥 에땅 마마 에소 하마스미 에소메 아따띠 노해땅 반대. 상은 상한가 무상한가? 무상합니다. 대덕이시여. 그러면 무상한 것은 고인가 락인가? 고입니다. 대덕이시여. 그렇다면 무상하고 고고 변하는 것을 이것은 나의 것이다, 이것은 나다, 이것은 나의 아다라고 관찰하는 것이 타당한가? 아닙니다. 대덕이시여. 상카라 니짜와 아니짜와띠 아니짜 반대 양빠나 니짱 두캉와 땅 수캉와띠 두캉 반대 양빠나 니짱 두캉 위파리나마 담망 깔랑 누땅 사마누 파시똥 에땅 마마 에소 하마스미 에소메 아따띠 노해땅 반대. 행들은 상한가 무상한가? 무상합니다. 대덕이시여. 그러면 무상한 것은 고인가 락인가? 고입니다. 대덕이시여. 그렇다면 무상하고 고고 변하는 것을 이것은 나의 것이다, 이것은 나다, 이것은 나의 아다라고 관찰하는 것이 타당한가? 아닙니다. 대덕이시여. 윈냐낭 니짱와 아니짱와띠 아니짱 반대 양빠나 니짱 두캉와 땅 수캉와띠 두캉 반대 양빠나 니짱 두캉 윗바리나마 담망 깔랑 누땅 사마누 파시똥 에땅 마마 에소 하마스미 에소메 아따띠 노해땅 반대. 식은 상한가 무상한가? 무상합니다. 대덕이시여. 그러면 무상한 것은 고인가 락인가? 고입니다. 대덕이시여. 그렇다면 무상하고 고고 변하는 것을 이것은 나의 것이다, 이것은 나다, 이것은 나의 아다라고 관찰하는 것이 타당한가? 아닙니다. 대덕이시여. 따스마띠허 비카웨 양낀지 루팡 아티따나갔다 빠쭈판낭 아짜땅 와 바히따 와 올라리깡 와 수쿠망 와 희낭 와 빠니땅 와 양두레 산띠케 와 사빵 루팡 네땅 마마 네소 하마스미 나메소 아따띠 에와 메땅 야타부땅 삼마빠냐야 다타빵.
그러므로 비구들이여, 안의 것이든 밖의 것이든 거친 것이든 미세한 것이든 저열한 것이든 뛰어난 것이든 과거 미래 현재의 어떤 색에 대해서도 멀리 있는 것이든 가까이 있는 것이든 모든 색에 대해 이것은 나의 것이 아니다. 이것은 내가 아니다. 이것은 나의 아가 아니다 라고 이렇게 바른 지혜로서 있는 그대로 보아야 한다. 야까지 웨다나 아띠따나 갔다 빠쭈판나 아짜따와 바히따와 올라리까와 수쿠마와 히나와 빠니따와 야두레 산티케와 사빵 웨다낭 내 땅 마마 내소 하마스미나 메소 아따띠 에와 메땅 야타부땅 삼마빠냐야 타타빵. 안의 것이든 밖의 것이든 거친 것이든 미세한 것이든 저열한 것이든 뛰어난 것이든 과거 미래 현재의 어떤 수에 대해서도 멀리 있는 것이든 가까이 있는 것이든 모든 수에 대해 이것은 나의 것이 아니다. 이것은 내가 아니다. 이것은 나의 아가 아니다 라고 이렇게 바른 지혜로서 있는 그대로 보아야 한다. 야까지 산냐 아띠따나 갔다 빠쭈판나 아짜따와 바히따와 올라리까와 수쿠마와 히나와 빠니따와 야두레 산티케와 사빵산양 내 땅 마마 내소 하마스미나 메소 아따띠 에와 메땅 야타부땅 삼마빠냐야 타타빵. 안의 것이든 밖의 것이든 거친 것이든 미세한 것이든 저열한 것이든 뛰어난 것이든 과거 미래 현재의 어떤 상에 대해서도 멀리 있는 것이든 가까이 있는 것이든 모든 상에 대해 이것은 나의 것이 아니다. 이것은 내가 아니다. 이것은 나의 아가 아니다 라고 이렇게 바른 지혜로서 있는 그대로 보아야 한다. 예깨지 상가라 아띠따나 갔다 빠쭈판나 아짜따와 바히따와 올라리까와 스쿠마와 히나와 빠니따와 예두레 산티케와 사빼 상가레 내 땅 마마 네소 하마스미 나메소 아따띠 에와 메땅 야타부땅 삼마빠냐야 타타빵. 안의 것이든 밖의 것이든 거친 것이든 미세한 것이든 저열한 것이든 뛰어난 것이든 과거 미래 현재의 어떤 행들에 대해서도 멀리 있는 것이든 가까이 있는 것이든 모든 행에 대해 이것은 나의 것이 아니다. 이것은 내가 아니다. 이것은 나의 아가 아니다 라고 이렇게 바른 지혜로서 있는 그대로 보아야 한다.
양낀치 윈냐낭 아띠따나갔다 빠쭈빤낭 아짜땅 와 바히타 와 올라리깡 와 스쿠망 와 히낭 와 빠니땅 와 양두레 산티케 와 사빵 윈냐낭 네땅 마마 네소 하마스미 나메소 아따띠 에와 메땅 야타부땅 삼마빠냐야 타타빵. 안의 것이든 밖의 것이든 거친 것이든 미세한 것이든 저열한 것이든 뛰어난 것이든 과거 미래 현재의 어떤 식에 대해서도 멀리 있는 것이든 가까이 있는 것이든 모든 식에 대해 이것은 나의 것이 아니다. 이것은 내가 아니다. 이것은 나의 아가 아니다 라고 이렇게 바른 지혜로서 있는 그대로 보아야 한다. 이왕빠상 비카웨 수따와 아리야 사와꼬 루파 스민삐 니핀다띠 웨다나야삐 니핀다띠 산냐야삐 니핀다띠 상카레수삐 니핀다띠 윈야나 스민삐 니핀다띠 니핀당 위라짜띠 위라가 위무짜띠 위무따스밍 위무따미띠 냐낭 호띠 키나자띠 우시땅 브라흐마짜리양 까땅 까라니양 나빠랑 이타타야띠 빠자나띠띠. 비구들이여, 이렇게 보는 잘 배운 성스러운 제자는 색에 대해서도 염오하고 수에 대해서도 염오하고 상에 대해서도 염오하고 행들에 대해서도 염오하고 식에 대해서도 염오한다. 염오하는 자는 이탐한다. 이탐으로부터 해탈한다. 해탈했을 때 나는 해탈했다라는 앎이 있다. 태어남은 다했다. 범행은 완성되었다. 해야 할 일을 했다. 다음에는 현재 상태가 되지 않는다. 라고 분명히 안다. 이다마오쩌 바가와 아따마나 빤쩌와끼야 비쿠 바가와또 바시땅 아비난둥. 세존은 이렇게 말했다. 함께하는 다섯 비구는 즐거워하면서 세존의 말씀을 기뻐했다. 이마스민쩌 빠나 웨이야 까라나스민 반냐마네 빤쩌와끼야낭 비쿠낭 아누파다야 아사 웨히 찌따니 위무찡수띠. 그리고 이 가르침이 설해졌을 때 함께하는 다섯 비구의 심은 집착에서 벗어나 번뇌들로부터 해탈하였다. 함께하는 다섯 비구를 가르치는 과정. 마치마니까야 팔십오 보디왕자경.
아삭킹코 아항 라자 쿠마라 판처 와키예 비코 산야 페뚱 두웨 피수당 라자 쿠마라 비코 오와다미 따요 비코 핀다야 짜란띠 양 따요 비코 핀다야 짜리뜨와 아하란띠 테나 찹박기야 야페마 따요 피수당 라자쿠마라 비쿠 오와다미 두웨 비쿠 핀다야 짜란띠 양 두웨 비쿠 핀다야 짜리뜨와 아하란띠 테나 찹박기야 야페마. 왕자여, 나는 함께하는 다섯 비구를 설득할 수 있었다. 왕자여, 나는 두 명의 비구를 가르치고 세 명의 비구는 탁발했다. 세 명의 비구가 탁발하여 가져온 것으로 여섯 명이 먹었다. 나는 세 명의 비구를 가르치고 두 명의 비구는 탁발했다. 두 명의 비구가 탁발하여 가져온 것으로 여섯 명이 먹었다. 삼월 십사일 아침 독송 마칩니다. 수키노 호타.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